현진건의 B사감과 러브레터. 인물 관계도. 비사감. 남자를 싫어하는 것처럼 행동하지만 사실은 학생들의 러브레터를 몰래 감상하는 모순적인 모습을 보인다. 여학생들. 아무도 몰랐던 비사감의 모습을 보고 연민을 느낀다. 구성과 줄거리. 발단. 못생긴 노처녀 비사감은 학생들에게 엄격함. C여학교 기숙사 사감 비여사는 못생긴 노처녀다. 독신주의자이자 기독교 신자인 그녀는 학생들에게 매우 엄격했다.
어, 비사감이다. 무슨 트집을 잡을지 몰라.
전개. 비사감은 러브레터와 남학생의 면회를 가장 싫어함. 비사감이 제일 싫어하는 것은 여학생들에게 오는 러브레터이다. 그녀는 하루에도 수십 통씩 배달되는 러브레터를 대할 때마다 해당 여학생을 불러 추궁한다. 그녀의 문초는 하학 후에 대개 두 시간 이상 계속된다. 그녀가 두 번째로 싫어하는 것은 남학생의 면회다. 가족을 포함해 남자들의 면회를 허용하지 않자 학생들은 동맹 휴학을 한다. 교정이 타이르기도 했으나 비사감의 버릇은 고쳐지지 않는다.
이 러브레터는 누구한테 오는 거냐? 저는 모르는 일이에요.
위기. 새벽에 난데없는 웃음과 속삭이는 말이 새어나옴. 가을 들어 기숙사에서 이상한 일이 발생한다. 학생들이 곤히 잠든 새벽, 난데없이 깔깔대는 웃음소리와 속삭이는 듯한 말소리가 새어 흐른다. 어느 날 한방을 쓰는 세 학생이 함께 깨어나 이 소리를 듣는다. 세 학생은 남자가 애인에게 사랑을 호소하기 위해 기숙사 담을 넘어온 것이라 생각한다. 세 학생은 현장으로 다가간다.
나의 천사, 나의 하늘, 나의 여왕. 응? 밤중에 저게 무슨 소리야? 우리 구경 가볼까?
절정 결말. 세 학생은 비사감이 러브레터를 읽는 장면을 목격함. 소리나는 곳은 놀랍게도 비사감의 방이다. 방 안에서는 여전히 남자의 사랑 고백이 되풀이되고 있었다.
한 처녀가 대담스럽게 그 방문을 빠끔히 열었다. 그런데 그렇게 엄격하던 비사감이 여학생에게 온 러브레터를 품에 안고 남녀가 사랑을 고백하는 장면을 연출하고 있었던 것이다. 그 모습을 본 첫째 학생은 놀라고 둘째 학생은 미쳤다고 말한다. 셋째 학생은 눈물을 씻는다.
당신의 목숨같이 나를 사랑하셔요. 나를, 이 나를. 저게 웬일이야? 아, 불쌍해.
미쳤나 봐.
소설 전문과 해설은 한국 단편소설 칠십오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